안녕하세요. 장보경 타로입니다. 운세는 꾸준히 달려야겠죠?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. 아, 쥐띠 오늘은 펜타클 팔이 나와서 어, 바쁠까요? 그 전에 하던 장인. 어, 시간이 없어서 돈이 굳는 하루죠. 어떻든 실속 있는 하루 보입니다. 자, 소띠 보겠습니다. 아, 소띠는 펜타클 사죠. 막 끌어안고 집착하고 있는 거죠. 어, 구두쇠 뭔가 연인들한테 너무 어, 그 집착하는 거죠. 동선 파악하고 피곤하게 할 수도 있어요. 자, 호랑이 보겠습니다. 호랑이 오늘은 컵투가 나와서 아, 뭔가 의견 소통, 계약, 상담, 뭔가 통과 어떻든 잘 성사되는 걸로 보입니다. 좋은 쪽으로. 토끼 보겠습니다. 아, 토끼 또 오늘은 태양이 나왔죠. 아, 태양이 나와서 이 카드에서 제일 좋은 카드죠. 약간 겸손만 하시면 오늘은 만사형통, 소원성취하는 날로 보입니다. 자, 용 보겠습니다. 아, 용띠는 자, 스트렝스가 나왔죠. 어, 에, 어, 인내의 시간을 보내야 되노. 어, 저기 빨리빨리 해결 안 되고 질질 끌고 오는 게 조그만 조그만 하다가 이제 오후에는 잭팟이 터질 수 있어요. 힘내세요. 자, 뱀띠 보겠습니다. 뱀띠 오늘은 소드 텐이 나와서 자잘구레하게 그동안 속썩이고 뭔가 어, 마무리 끝나야 될 걸 막 뭐 후유증이라든가 미련이라든가 이런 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하루로 보입니다. 말띠 보겠습니다. 말띠 오늘은 소드 구가 나왔죠. 이거는 어, 잠 못 드는 거죠. 고민이 많아서. 근데 이거 미리 겁먹지 마시고 뭐 그 상황에 맞게 닥치는 대로 헤쳐나가시면 되는 겁니다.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. 양띠 보겠습니다. 양띠 오늘은서도 소드 팔이 나왔죠. 갇혀서 내가 이제 풀려나지 못하는 거죠. 이거는 막 첫눈에 반할 수도 있고 그 어떤 거에 꽂혀가지고 작은 일에 내가 실수한 것을 나를 용납 못할 수도 있고 이성한테 어, 꽂혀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나일 수도 있어요. 훌훌 털어날, 저기 벗어날 수 있답니다. 아, 원숭이 또 오늘은 거망이 나왔죠. 어떤 이성적으로 결단하는 일이 있겠어요. 법에도 눈물 있듯이 이 거망은 칼을 수직으로 안 들어서 약간 어 약간 그런 배려심은 있, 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 검이 소드라는 게 깐깐하고 나를 피곤하게 할 수도 있어요. 닭띠 보겠습니다. 닭띠 오늘은 아 데빌이 나왔죠. 이거는 집착, 뭐 욕망, 뭐 어, 욕심이 많은 거죠. 이제 불륜도 되고 어떻든 금전운엔 좋은 거고 어떻든 약간 불법적인 것만 하지 않으면 좋을 거예요. 개띠 볼게요. 개띠 오늘은 아, 컵 칠이 나와서 이거는 너무 허황된 망상을 꾸는 건데 여기서 하나만 집중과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돼지 보겠습니다.
아, 돼지똥 운에서는 펜타클 삼이 나왔죠. 너와 나 우리 같이 어, 완성하는 거거든요. 금전운에서도 n분의 일이고 뭔가 이거는 라이센스를 따라 자기 개발하라, 자격증을 따라 어떻든 너와 나 우리 합동해서 열심히 으쌰으쌰 하는 날로 보입니다. 운세 달렸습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